가야 돼.
대박. 미쳤다. 잔소리하는 내용이 딱 담겨 있어가지고. 뿔소라. 뿔소라를 사왔어. 옛날에 제주도에서 뿔소라 먹고.
가야 돼. 자기도 여성 발야구 나가.
싫어.
왜?
나가고 싶은 사람은 나가는 거지. 주차 완료. 안녕히 가세요. 사고 안 나게 해주세요. 이렇게?
네.
사고 안 나게 해주세요. 정신이 벌써. 사고 안 나게 해주세요.
밖에 뿌리지 마세요.
사고 안 나게 해주세요.
다 뿌려, 다 뿌려, 다 뿌려. 남은 거. 다른 데다가. 그래서 됐어?
네.
네.
엄마 뭐가 다였어. 나 뺏길 뻔했어.
하수야. 너 앞으로 같이 나가.
발을 느끼는 거야?
더 멀리?
그러게 말이다. 할아버지를 데리고 저렇게 뛰면 되나?
대박.
와, 이쁘다.
미쳤다.
그렇지.
하나 3,000원 오늘은.
그러니까 첫날보다 효과가 좀 덜한 것 같아.
네, 그냥
이거 SKT 되죠?
네, 가능하세요. 5,400원입니다.
이거 긁어야 돼서 IC 카드 안. 조금 달리고 이거 먹는 거 맞아?
어?
조금 달리고 이거 먹어도 되는 거 맞아?
아니, 오늘은 원래 달리기 계획이 없었고 먹을 계획만 했었는데 달리기까지 한 거니까는 더 좋지.
달리기도 했으니까
더 건강해지는 거야?
기적이네요.
정신적 건강과 신체적 건강 두 개 다 챙긴 거야.
이건 뭐죠?
아니, 제 거.
<laughs> 그럴 거면 그냥 자기 혼자 갔다 와라.
응?
그냥 그렇게 맞을 거면 자기 혼자 갔다 와라.
그럴까?
어.
뭐 사올까?
술.
뭐 먹을래?
매화수.
매화수? 매화수랑 소주 살까? 매화수 한 병, 소주 한 병? 오케이.
진짜 웃기다.
어?
왜 이러고 다니는 거야?
어.
근데 뒤에는 하나도 안 맞았네. 얼마나 세게 달려다녔지 앞에만.
음. 음. 레전드. 그래서 이기려고 대화의 정석을 샀습니다. 아, 빌렸습니다.
대화는 이기고 지는 게 아니라 서로의 마음과 감정과 생각을 알아주고 공감하고 그러는 게 대화지, 이기고 지는 게 무슨 대화야. 그건 토론이지, 토론.
우리 자기랑 진하게 대화하기 위해서 대화의 장소 클립습니다.
부디, 부디! 프레임이라는 책을 읽고 나서 이제 자기가 약간 잘못됐다라는 걸 알게 된 이후에 본인 말로는 좀 바뀌었다고 하네요.
그치. 이제는 이제 나와의 다름을 인정해 줄 수 있어. 아주 그냥 성숙한 어른이 되었다 볼 수 있지. 프레임은 명작이야, 근데. 유튜브에 그 사진을 하나 올려드려.
저는 프레임 그냥 그랬거든요. 너무 당연한 말들만 가득해가지고 그냥 그랬는데 누군가에게는 근데 딱 뭔가 내가 맨날 잔소리하는 내용이 딱 담겨 있어가지고 왜 너랑 다르다고 해서 나쁘게 말해, 저 사람은 저 사람만의 뭐 이유가 있겠지, 약간 이렇게 저는 말했었으면 남편은 막 오이씨 저게 뭐야? 막 이러면서 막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막 이러는데 <laughs> 그래 나는 프레임이 재미가 없었지만 여기는 이제 좀 깨달음이 많은
여기는이 아니라 저희 남편은,
여기 이분은
이분은 아니라 저희 남편은
깨달음이 많았다고 합니다. 되게 뭐 감명이 깊었다고. 역시 책은
책은 마음의 지식을 쌓는 거야.
이제 다 좋다고 좋은 건 아니야. 나한테 맞는, 나한테 필요한 책이 좋은 책인 것 같아.
아, 근데 그건 맞는 것 같아. 응. 나도 요즘 그 릴스 때문에 뇌가 망가졌는데 책이 읽히는 책이 있고 안 읽히는 책이 있어. 근데 프레임 너무 줄줄 읽히더라.
맞아. 읽기 쉽게 되어 있기는 해.
혼난다.
아유, 나 와이프한테 혼난다고 하고, 아까는 낮에는 와이프한테 정신교육을 시킨다고 해가지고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
할 뻔해야지.
부부싸움을 할 뻔했습니다.